안녕하세요, 태기입니다. 이번 시즌은 진짜 제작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저도 요즘 제작에 푹 빠져 있었는데요. 드디어 오늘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미러활 제작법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먼저 시청자분 의뢰로 제가 직접 만든 찐 미러활과 조금 더 저렴한 미러급 활 제작까지 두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출발하죠. 이번 활 제작은 시청자분께서 원하신 분명한 옵션이 있었습니다. 접두에는 물리피해 증가 1tier, 물리피해 추가 1tier, 번개피해 1tier, 전미에는 모든 공격 레벨 플러스 활 공격 시 화살 2발 추가 발사, 치명타 확률 5%. 제작 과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82레벨 3소켓 활 베이스를 구매합니다. 제가 살 땐 180딥이었는데 지금은 270딥까지 올랐습니다. 가성비를 원하시면 치명타 1tier가 붙은 82렙 활은 2딥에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두 번째, 완벽한 진화, 완벽한 확장, 그리고 소멸의 오브로 원하는 옵션을 띄워줍니다. 저는 운 좋게 물리피해 추가 1tier랑 화살 2발을 바로 뽑았습니다. 세 번째, 상위 가속의 에센스로 공격 속도를 붙이고 희귀 등급으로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보존된 턱뼈로 훼손을 한 줄 만들고 분열 오브로 고정합니다. 저는 물리 1tier, 화살 2발, 공격 속도 이런 식으로 유효 옵만 남긴 상태라 어떤 게 걸려도 괜찮은 그림이었어요. 만약 공격 속도가 마음에 안 들면 히네코라의 머리카락으로 분열 작업 전에 미리 확인할 수 있지만 지금 거의 200딥이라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다섯 번째, 빛의 징조로 훼손 한 줄을 지우고 절사와 상위 카오스 오브로 원하는 옵션을 찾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활에는 82렙에 물피증 1tier, 정확도 1tier, 화살 2발 추가 이렇게 세 가지가 최상위 티어예요. 저는 접두 한 줄을 분열로 묶고 전미 쪽은 화살 2발이었기 때문에 접두와 전미 상황에 맞춰 절사와 카오스로 작업했습니다. 저는 전미를 먼저 완성하고자 했기 때문에 접두에 가능한 높은 티어에 아무 옵션이나 붙이고 작업했습니다. 만약 접두 티어가 낮아서 전미 절사가 돌지 않는다면 절사와 우측 말소 징조를 켜고 전미에서만 상위 카오스로 돌려서 원하시는 옵을 찾아주세요. 여섯 번째, 좌측 결정화의 징조를 켜고 완벽한 전투의 에센스로 접두 한 줄을 모든 공격 4로 완성합니다. 일곱 번째, 고대 또는 보존된 턱뼈로 가능하다면 정확도 1tier를 띄어서 절사 돌아갈 확률을 막아줍니다. 여덟 번째, 남은 접두 한 줄을 절사와 상위 카오스 오브로 물리 피해 1tier나 번개 tier 1tier를 뽑습니다. 혹시 전미가 돌아간다고 하면 절사와 좌측 말소 징조로 보완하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아홉 번째, 빛의 징조와 소멸의 오브로 정확도 훼손을 지우고 다시 고대나 보존된 턱뼈로 1tier가 나올 때까지 훼손을 반복합니다. 이 방식으로 총 680딥 정도 사용했습니다. 그 중에 절사, 빛의 징조 쪽에서만 거의 약 500딥이 들어갔습니다. 저는 운이 좋아서 그나마 금방 완성했지만 운이 없으면 훨씬 더 많은 화폐와 시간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그냥 미러를 뜨는 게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단순한 미러급 활 제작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베이스 아이템을 구매해주세요. 저는 3솥은 너무 비싸서 82렙째 치명타 1tier가 붙어있는 쌍둥이 자리 활을 3딥에 구매했습니다. 두 번째, 제왕의 오브로 아무 한 줄이나 붙여주고 희귀 등급으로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보존된 턱뼈를 사용해 훼손을 시켜줍니다. 네 번째, 분열 전에 딥을 투자해서 치명타 5%를 맞춰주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치명타 5%를 꼭 맞추고자 하면 너무 많은 딥이 소모될 수 있고, 만약 치명타가 이후에 분열되지 않는다면 지금까지의 과정을 다시 반복해야 하니 적당한 치명타 수치에서 멈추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만약 여기서 치명타 5%가 아닌 다른 옵이 분열된다면 앞의 순서를 반복해주세요. 다섯 번째, 일반 카오스 오브로 물리피해 퍼센트 1tier를 찾습니다. 저는 약 4,000개 정도를 사용해서 찾았습니다. 아마 제가 실수로 그냥 넘어간 것도 있는 것 같아 고민 고민하다 물리피해 퍼센트 1tier 검사기 프로그램까지 만들어 두었으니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놓치지 않았다면 1000개에서 2000개 사이에서 찾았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상위 찬미의 징조, 우측 찬미의 징조를 켜고 일반 액자를 사용해 전미 두 줄을 추가해줍니다. 일곱 번째, 우측 결정화의 징조를 켜고 완벽한 가속의 에센스와 완벽한 전투의 에센스로 맹공과 공격 스킬 플러스 4를 완성해주세요. 여덟 번째, 훼손으로 1tier 정확도를 띄워줍니다. 아홉 번째, 남은 접두는 절사와 상위 카오스 오브로 물리피해 1tier나 번개 1tier를 찾아주세요. 열 번째, 빛의 징조로 정확도를 삭제합니다. 11번째, 심연의 메아리의 징조와 고대 턱뼈로 번개 피어 1tier가 찾을 때까지 반복해줍니다. 저는 여기까지 약 450딥 정도 사용했습니다. 3솥 베이스 활값만 400딥 정도 하는 걸로 보았을 때 이솥이지만 가성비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성능은 POB로 비교해보았을 때 앞전에 만든 미러활과 비교해보면 나쁘지 않고 오히려 맹공 효과가 거의 계속 발동하는 설정으로 확인했을 때는 비슷하거나 더 높게 나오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제작한 방식 그리고 그나마 저렴한 제작법까지 같이 살펴봤는데요. 솔직히 운빨도 많이 타고 화폐도 너무 많이 들어가지만 직접 성공했을 때 그 짜릿함은 뭐 미러활 제작이니까 가능한 거죠. 마지막으로 지난번 신발 이벤트처럼 이번에는 제가 제작한 미러급 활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하여 댓글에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인게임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응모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조금 특별한 룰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자분들은 룰렛에 이름을 두 번 올려드릴까 합니다. 즉 똑같은 룰렛을 돌리는데 멤버십 분들은 이름이 두 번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당첨 확률이 딱 두 배가 되는 방식입니다. 가입비는 한 달에 1,000원 정도라 부담 없이 참여하실 수 있고, 혹시 가입하지 않으셔도 기본 응모권은 똑같이 보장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추첨은 제가 직접 룰렛을 돌려서 진행하고 결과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참여 마감은 영상 업로드 기준 일주일 뒤까지니까 늦지 않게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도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